오늘은 하얀이의 일상 브이로그예요. 하얀이는 요즘 뭐하고 지낼까요?
아니, 밥 먹어.
든든한 하루를 위해 아침밥 먼저 먹을게요. 오늘의 식사도 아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만족스럽네요. 귀 청소도 해줄게요.
여기.
얌전히 잘하죠?
잘했네.
양치질도.
양치하자.
양치를 잘해야 충치가 안 생기죠?
하늘아, 양치하자. 야, 양치하자. 아니, 앉아. 기다려. 아니, 양치를 잘해야지 충치가 안 생겨. 이 맛있어. 이리 와. 야, 언니 봐, 언니. 자, 이 맛있어.
치약도 맛있는 하얀이입니다.
엄청 잘하네. 가자.
하얀이 방에서는 어떻게 놀까요?
가자. 가자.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갖고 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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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잘했어, 하얀. 아이고, 잘했어. 하얀이 기다려. 자, 아이고, 맛있어. 아이고, 맛있어. 하얀이 기다려. 가자. 가자. 가자, 하얀. 가자. 가자. 아이고, 잘했네. 아이고, 잘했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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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도. 하얀 언니도.
제가 놀아주는 건지 하얀이가 놀아주는 건지 모르겠네요.
아이고, 오, 던져, 던져. 잘했어. 아이, 잘했어요. 가자. 줘. 똑바로. 똑바로 줘. 줘. 응? 줘. 아니, 줘.
제가 던지니까 자기도 던져요.
아이고, 잘했어. 아이, 잘했어.
손에 줄 순 없겠니?
아이, 잘했어. 아니, 손. 아니, 손 좀.
이제 간식 타임!
손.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아이, 잘했어. 오케이, 하야.
하연이가 좋아하는 소가죽. 하연이 기다려. 앉아. 기다려. 자, 먹어.
받자마자 도망가네요. 제가 뺏어 먹을 건 아닌데.
하연아, 하연, 하연아, 하연아. 하연이 쳐다보지도 않네. 잘 먹니?
아무리 불러도 대답하지 않아요. 간식 먹는 시간이 제일 행복하죠? 물도 시원하게 마셔주고.
난 인도 찾아. 인도 찾아, 하연. 하연 가자. 하연 아이 잘하네. 할 수 있나? 똑바로.
오늘 날씨가 완전 가을이에요. 하얀이랑 산책할게요. 둘이 같이 산책하면 기분이 너무 좋아요. 이제 하얀이 캠퍼스 길은 다 정복했습니다. 저랑 같은 보폭으로 걷는 하얀이입니다. 오늘 산책도 잘했네요.
하연이 잘했어. 하연이 가자. 하연이 맛있다.
오늘 하루 동안 열심히 논 하얀이. 이제 코어할 시간이에요.
하얀이 좋은 꿈 꿔.